시몬스는 이천 지역의 일원으로서 이천 지역사회와 상생하고 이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크리스마스 마켓 행사를 열게 되었습니다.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하는 이 크리스마스 마켓 행사에는 총 열다섯 개 업체가 참여를 했고요. 저희 시몬스 같은 경우에는 임직원들의 그런 소장품을 직접 판매하는 이 업사이클링 부스를 만들었습니다. 수익금은 이천 지역 아동들을 위해서 쓰이게 될 예정입니다.